절대 만지면 안 돼. 노후에 거지로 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 뭐 두 종목만 사놓으면은 계속 노후가 편안하다고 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에스앤피 오백하고 큐큐큐 사래. 나는 지금 반대야. 그 모습이 나올 때 큐큐큐를 사시고 에스앤피 오백을 사시면 돼요. 그러면 버핏이 기다리는 건 뭘까? 바로 미국 시장이 한 십여 년간 기술주 중심으로만 계속 한 거야. 그래갖고 미국으로 돈이 다 빨려 들어갔어. 트럼프 이 인간 지금 미국의 월가에서 엄청난 돈을 빨아갔는데 지금 종이 팔아먹었는데 그 얘기나 왜 안 해? 응? 지금 우리 그, 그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엔비디아, 테슬라 여기에 돈이 얼마나 들어갔냐고. 근데 여기 또 이티에프 있잖아. 이티에프, 또 반도체 이티에프, 여기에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갔냔 말이지. 근데 자, 이 성장주라는 것은 버핏이 애플 빼놓고는 안 산다고. 그러니까 버핏은 원래 애플도 잘 안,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 성장주라는 것은 끝, 뒤끝이 나빠. 왜냐하면 화끈하게 너무 overshooting 하고 빠질 때는 한없이 빠져버려. 사람들이 다 미쳐가지고 거기 가서 다 질러버리는데 그냥 질르는 게 아니라 인간의 탐욕이라는 게 있다고. 올라가는 걸 보면 계속 올라간다고 믿기 시작하면 어떻게 돼? 거기다가 융자를 받고 영끌을 하게 된다는 거야. 그런데 주식시장이나 부동산시장이나 마찬가지야. 영끌하다가 고점 잡으면 패가망신하는 거야. 한 번 잃어버리면 영원히 돌아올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레버리지를 쓰라든지 종목을 아주 한 종목 두 종목에 압축해서 몰빵을 치라든지 그렇게 좋아하는 친구들 근처에 가면 안 된다고. 아셨죠? 최소한도 몇 종목 분산하시고 그 다음에 죽을 때까지 레버리지 쓰지 마세요. 내가 다섯 번 깡통 나봐서 하는데 레버리지를 써서 깡통 난 거야. 레버리지가 뭐냐? 이 증권사의 세팅이 말이야. 어, 어떤 분이 댓글에 이렇게 달았어. 아니 나는 주식이 말이야 천만 원치 샀는데 주식이 이천오백만 원치 있어요. 세팅이 돼 있는 거야. 신용 쓰라고 증권회사가. 증권회사 그거 세팅을 여러분이 신용이 안 되도록 막아야 됩니다. 안 막으면 자동으로 신용 막 싸져요. 그게 근데 내가 많은 사람들의 댓글을 보니까 매수 시점이 신용을 쓴 시점이 어디냐? 다 고점이야. 고점이 좋아 보이고 좋은 얘기 아이알 나오고 막 그러잖아. 그래서 그 좋은 얘기 나올 때 나도 모르게 오, 기왕 먹을 빨리 먹어야지. 그래서 신용을 쓰게 되는 거야. 융자를 받게 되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이 이 변동성에 대해서 고점에 마음이 편안하고 고점이 융자 받고 싶고 고점에 친구들이 귓속에 좋은 얘기 많이 들려주고 그럴 때 여러분이 얼른 나오셔야 돼요. 종목을 압축시고 또 여러분들에게 단타를 시키는 사람들. 단타하면요 세계적인 명인들이 이야기하잖아. 워런 버핏이 단타하는 거 봤어요? 단타한 재벌들 못 봤어요. 나는 주식시장에서는 단타를 좋아하는 애들은 시간이 지나가면 가난해요. 오죽하면 단타를 좋아하던 그 한 이십오 년 삼십 년 친구 후배가 얼마 전에 찾아오지도 않고 카톡 왔더라고. 형님 돈 좀 빌려달라고. 아, 너 주식을 삼십 년 했는데 무슨 돈을 빌리냐?
단타하다가 신용불량자가 됐다고. 그래서 여러분 단타하시면 안 됩니다. 단타 얘기 나오면 얼른 나오고 단타책 얼른 버리고 여러분이 살 길은 버핏을 따라하세요. 버핏이 투자 방법을 배우셔야 되고 버핏이 철학을 배우셔야 돼요. 이제는 지팽이 짚고 나오셨더라고요. 걸음걸이 잘 안 돼서. 근데 여러분 육십이 세에서부터 버핏이 돈을 많이 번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나이 먹어야 된다는, 그때 탐욕을 제어하고 성장주를 여러분이 멀리하고 정말 가치주를 좋아하는, 가치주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가치주 장르를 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개별 종목은 흥분을 하잖아요. 막 급등했을 때 신용 쓰고 막 그러게 되는데 이티에프를 쓰게 되면은 그런 거는 좀 자제가 되죠. 그리고 변동성이 심할 때 마음이 좀 편안한데 이티에프의 특징과 장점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티에프는 음 지금 에스앤피 오백 버핏이 다 팔아버렸는데 그거 좋아하지 말고 차라리 코덱스 이백을 좋아해야 되는데, 코덱스 이백이 내가 연구해 봤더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힘이 없잖아. 그러면 코덱스도 힘이 없을 것 같잖아요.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좀 주도주도를 좀 골라 잡아야 되는데, 그건 뒤에서 좀 자세히 설명할게요. 이티에프가 지금은 좀 어렵다. 제일 나쁜 게 테마 입주인데 여기 이따 테마에 대해서 이따 나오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티에프도 이제 좋아요. 좋은데 잘 분산된 거 좋은데 시장이 살아서 움직일 때, 예를 들어서 지금 십 년 동안 올른 에스앤피를 지금 들어가서 사는 거는 조금 그렇고 한번 조정을 해주면, 아까 우리가 엑슨모빌 봤죠? 예, 에스앤피 오백이 한번 좀 조정을 세게 해줄 때까지. 버핏이 지금 돈 갖고 있잖아요. 왜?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에스앤피 조정을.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돼? 돈 갖고 기다려야죠. 아셨죠? 그래서 지금 이티에프는 좋은데 좀 기다려라. 그리고 좀 더 이티에프를 사고 싶은 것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다음에 뒤에서 종목 얘기할 때 하겠습니다. 이티에프는 개별 주식과 비교했을 때 개별 종목은 좀 변동 속에 마음이 많이 흔들 수 있지만 요거는 좀 흔들리진 않죠. 예, 그런 점이 있고, 또 이티에프가 요즘에는 이제 더블, 세 더블 막 이런 게 나와서 그건 무슨 얘기죠? 레버리지 쓴 거랑 똑같은 효과인데 수수료가 너무 비싸. 그러니까 이티에프를 공부를 많이 해야 돼. 두 배, 세 배짜리 사는 건 신용을 쓴 거야. 그거 안 하고 그냥 한 배짜리만 하셔야 돼요. 아셨죠? 근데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엠 세븐 종목을 샀다 그러면은 여러분 직접 샀으면 수수료 하나도 안 나가. 근데 여러분 이티에프를 사면 다만 얼마라도 나간다고. 그게 작은 돈은 아니거든요. 매해 나가잖아요. 근데 주식을 사면 오랫동안 들고 가야 되는데 매해 수수료가 나가는 건 좋은 게 아니니까 수수료가 아주 싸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이제 장점은 이제 물론 절세 효과도 있죠. 그래서 이티에프도 실시간에 사고 팔기 때문에 약간 좀 사고 팔고 하는 그런 단점이 있고, 이티에프를 만들어 보면 이제 어, 그런 레버리지의 유혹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보니까 세 배짜리 막 티큐큐 반도체 세 배짜리 너무나 많이 거기 투자했잖아요. 다들 쫄딱 망했잖아요. 지금 십분의 일 토막 났어요. 반도체 이티에프 같은 거 보면 세 배짜리.
예, 그런 걸 만지면 한 방에 거지 되는 거예요. 이티에프가 잘 골라야 돼. 잘못 고르면 이티에프가 주식보다 더 빨리 망한다. 그리고 이제 테마별 있잖아요. 요즘에 말하면, 음, 에이아이 테마, 그 다음에 뭐, 그래서 각 테마가 나올 때마다 테마에 이티에프가 나오죠. 그 이티에프는 테마가 나왔다는 건 그 업종이 좀 떴다는 거야. 인기 없는 테마는 인기 없는 업종은 안 만들어. 인기 있을 때 만드니까 이티에프 회사를 다 믿지 마. 좋은 회사 아니야. 인기 있을 때 거래될 때 만들어가지고 테슬라 꼭대기에서 만든 거 바로 막 두 배짜리 세 배짜리. 나쁜 인간들 아니야. 그게 뭐야? 이티에프 회사가 돈 버는 거야. 이티에프를 여러분의 친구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굉장히 그 속에 정말 좋은 걸 골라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아무거나 덤벙덤벙 대지 말고 현찰을 갖고 기다리면서 어, 공부하는 게 에, 좋고요. 지금 요새 보니까 유튜브에 뭐 두 종목만 사놓으면은 계속 노후가 편안하다고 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에스앤피 오백하고 큐큐큐 사래. 나는 지금 반대야. 그 그렇게 오래 올랐으니까 이제 한 번쯤 아까 우리가 엑슨모빌 차트 봤잖아요. 칵 들어서 다 꺾은 거. 그 모습이 나올 때 큐큐큐를 사시고 에스앤피 오백을 사시면 돼요. 그러면 버핏이 돈 갖고 기다리는 건 뭘까? 바로 에스앤피 오백이 조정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빨리 들어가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지금 우리가 얼마나 많은 돈을 미국에다 갖다 던졌습니까? 월가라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월가가 한국 사람들의 돈 나눠줄 것 같아요? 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그 사람들이 금융의 전문가들이 다 한국 사람 돈 뺏는 거예요. 지금 초보자 서학개미들은 지금도 이미 많이 잃었지만 앞으로도 미국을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트럼프, 어, 무역 전쟁을 읽어보면서 뭘 느꼈어요? 미국을 믿지 말아야 돼요. 미국 믿으면 안 됩니다. 나스닥을 그러니까 이제 큐큐큐, 큐큐큐가 나스닥이 이제 오르고 내리면 에스앤피 오백 같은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연구 과제인데 단기에는 너무나 올랐기 때문에 시간을 좀 기다려보는 게 좋겠다는 거하고, 또 하나 있냐면 세 배짜리 티큐큐 있죠. 아, 이거 진짜 많이 잃었어요, 지금 개인들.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이런 거는 이제 안 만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또 세 배짜리는 수수료도 비싸요. 그래서 이게 옆으로만 서 있어도 원금을 까먹으니까 빠지는 거야. 옆으로만 서 있어도. 여러분 주식 사면 옆으로 빠지면 배당 나오잖아요. 이건 배당이 나온 게 아니라 수수료가 빠져나가니까 세 배짜리 절대 만지면 안 돼. 세 배짜리 좋아하면 노후에 하여튼 거지로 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추종하는지 봐야죠. 기초자산이 뭔지 테마가 뭔지 좀 보이고요. 어, 요걸 좀 잘 따져보는 게 좋습니다. 코덱스 이백이라 그러면은, 어, 우리 거래소에 이백 종목을 이제 담아놓은 거고요. 타이거 나스닥 백 하면은 아까 큐큐큐에서 나스닥 그 백을 담아놓은 거죠. 네, 그 다음에 에스오엑스엑스 반도체 섹터의 그 반도체 그 이티에프예요. 그리고 티큐큐, 요거는 이제 아까 그, 어, 나스닥 백 큐큐큐를 세 배 만들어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티에프는, 음, 그렇게 많이 공부할 필요 없어요. 딱 그 지수에 연관된 거. 그래서 우리나라는 코덱스, 에, 그런 것들만 좀 생각하시고, 큐큐큐보다는 새롭게 또 나오는 나라가 있겠죠. 에, 그동안 주가는 가만히 보면 전 세계를 돌아다녀요. 에, 이머징 마켓으로 갈 거겠죠, 아무래도. 그죠? 그리고 우리나라가 지금 연초 대비 보면은 우리나라는 지금 신고가 막 나고 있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조선이나 방이나 이런 데서 신고가 막 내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 주식은 아직 고점 못 넘었잖아요. 여러분이 월봉을 잘 보셔야 돼요. 이 고점 못 넘었다는 건 뭐냐면 지금 이 시간에 이 고점, 이, 이 고점을 넘었다는 거는 뭐냐면 가고 있다는 거죠. 매물을 다 벗었다는 걸 공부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티에프도 전고점 돌파 못한 것들은 아직 좀 더 관망해야 된다. 그래서 이티에프를 너무 소홀히 하지 마시고 좀 더 공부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 바랍니다. 어, 이티에프를 선정할 때 제일 중요한 건 수수료. 수수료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영 점 영삼이나 영 점 영오 차이는 많이 나는 거잖아요. 영 점 영삼은 억당 삼만 원이라면 영 점 오는 이거, 이거 억당 오십만 원이에요. 그래서 어, 레버리지가 엄청 비싸지 보세요. 영 점 칠이잖아요. 네, 이런 것들은 엄청나게 수수료가 비싼 거니까 오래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인버스 특히 시간이 지나가면은 수수료를 다 녹아버려요. 아셨죠? 그 다음에 거래량도 좀 많이 보셔야 되는데, 한 번 사면 오래 가지고 갈 수 있는 이티에프를 연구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뭐 미국에서는 에스앤피 오백이라든지 한국엔 코덱스 이백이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어, 시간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유리할까? 물론 아무래도 코덱스 이백이 유리하겠죠. 에스앤피 오백보다는. 왜냐하면 그동안 올라간 게 없으니까. 그래서, 어, 이티에프에 대한 공부, 아까도 이제 반복돼서 말씀드리지만 좀 어렵습니다. 이티에프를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차분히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십시오. 나는 업종 이티에프 별로 좋아하지 않은데 뭐 지금 그래도 가고 있는 건 조선과 방위산업 아닌가요? 두 업종이 이티에프가 어, 그런 대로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테마기 때문에 종목으로 직접 투자하는 것. 그리고 이제 나라별로 보면은 이제 나스닥의 큐큐큐 같은 게 중국으로 말하면 테크죠. 항생 테크 이티에프 같은 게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더 유리하다고 봅니다. 어, 지금 무역전쟁 때문에 이제 중국에 대해서 사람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아마 저 둘 다 완전히 뭐 망가지길 바라겠습니까? 시간이 지나가면 합의점에 이르겠죠. 죽는다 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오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어, 써먹은 것보다 안 써먹은 쪽 이티에프를 찾는 게 상당히 중요한데요. 아, 좀 어려운 시기네요.
좀 보고 싶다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뭐 조선 이티에프 장기로 봐서는, 그 다음에 어 뭐 그 정도 조선 이티에프, 그 다음에 중국에 가서는 항생테크, 차이나 항생테크, 타이거 코덱스에 그런 게 있더라고. 차이나 항생테크. 야, 중국 지금 어려운데 다 망한다는데 무슨 중국이야. 근데 내가 연구해 보니까 중국 안 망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예, 중국이, 중국 사람들은 천구백육십 년대 삼천만 명이 굶어 죽었어요. 우리나라 인구만큼이 굶어 죽었다고요. 그리고 가난하게 살았어요. 그 사람들은 그동안 일해서 번 돈을 전부 저축했어요. 미국 사람들은 다 써버렸어요. 주식도 사고 그랬죠. 그런데 결국 어려워도 잘 참아낼 수 있는 사람들이 누군가 보세요. 고난을 겪은 사람들이잖아요. <laughs> 그리고 그래서 내가 보기에 중국은 망하지 않는다. 어, 힘들고 어려워도 다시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말하고 있어요. 미국이 테슬라 망가졌는데 중국의 비와이디는 신고가 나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면 뭐예요? 여러분 같은 전기차라도 중국 전기차와 어, 미국 전기차의 비교를 해봐야 되겠죠. 그죠? 씨이오가 나대고 매스컴 타고 정치하고 저런 인간들은 그런 주식은 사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웅달 책방에 나가서도 그때 얘기를 했는데, 저 Good to Great라는 책을 내가 보여주면서 씨이오가 나대면 매스컴 타고 지랄하는 놈들은 절대 주식 사지 마라. 그 내가 얘기를 했는데 폭락 나왔잖아요. 그건 뭐죠? 씨이오가 매스컴 타는 것도 안 되는데 정치까지 가담해? 그래갖고 그냥 그 테슬라 주가가 박살났으면 자동차 탄 사람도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그거 막 불사질르고 그러니까 막 발길도 차고 지나가다가 그게, 그게 뭐예요? 다 앨런 머스크 그놈의 그 욕심 아니에요? 욕심이지. 그것도 다 욕심에서 오는 거예요. 기업을 운영한다는 거는 Good to Great 꼭 한번 읽어보세요. Good to Great 책을 표지 한번 보여주면 좋겠네. Good to Great 책에 정말 좋은 주식을 발굴하는 기본이 거기 다 들어있어요. 좋은 씨이오들은 나대질 않아. 모든 발표할 때 자기가 안 나서, 누가 나서 밑에 부장, 담당 부장들이 나가서 하라고 그러고 자기는 뒤로 물러나. 그렇게 좋은 씨이오들은 정말 성직자 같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좋은 씨이오, 좋은 회사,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그동안 잘 가는 회사 중에 코카콜라 회장 나와 떠드는 거 봤어요? 유한양행 회장 나와 떠드는 거 봤어요? 고려아연 회장 나와 떠드는 거 봤어요? 좋은 회사 사장들은 나대지 않는다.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그래야 그런 회사들이 지속적으로 오래 가더라. 그래서 테슬라에서 우리가 좋은 걸 배우게 된 거죠. 좋은 회사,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망할, 망할 것 같은 나라, 망할 것 같은 회사 속에서 보석이 나오는 겁니다. 안 사더라도 연필로 써놓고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습니다. 예, 주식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단점은 어, 레버리지를 쓰거나 공부하지 않으면은 가진 돈을 다 뺏긴다는 것. 요거 제일 중요하고요. 정말 부동산처럼 한 번 사면 팔지 않으려고 가치주를 투자하시면 여러분은 부자 됩니다. 이건 사무실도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전화도 필요 없고 직원도 필요 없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할 일 하면서 여러분 직장 다니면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전업 투자한다고 뭐 단기 매매 공부하고 그런다고 하면요, 여러분은 인생을 완전히 나락에 떨어질 거예요. 그런 공부하지 마세요. 피폐해집니다. 주식을 매일 쳐다보면은 스트레스 받습니다. 암 생깁니다. 주식은 수익률을 조, 조사해 봤어요. 그랬더니 제일 수익률이 좋은 사람이 죽은 사람이에요. 주식을 사놓고 죽은 사람이 제일 높은 수익 나왔어요. 그 다음에 주식을 사놓고 안 버는 사람. 요건 이제 부자아빠가 연구한 게 있는데 팜 시스템이라고 있어요. 산 사람이 죽은 사람처럼 하는 방법. 요거 굉장히 중요한 방법 팜 시스템인데 그건 다음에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여러분이 주식을 쳐다보면 부자가 안 됩니다. 주식이 오십 퍼센트 빠지더라도 걱정하지 말아야 될 주식을 사서 여러분 모아가면 참 부자가 될 거고요. 어, 여러분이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금융 공부를 해야 됩니다. 금융 공부를 못하면 노후에 너무나 비참해요. 나라도 금융이 나라를 살리고 금융이 가정도 살리는 거예요. 그래서 금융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 어, 말씀드리고요. 이 세상에 그냥 돈을 버는 건 없어요. 그냥 돈을 너무 쉽게 주식시장에서 돈을 너무 쉽게 벌려고 하면 너무 쉽게 돈을 잃는다는 거 명심하시고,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이제 워런 버핏 책 많이 읽으시고요. 부자아빠의 추천 도서들을 읽어보시면 되는데, 오늘은 이제 Good to Great 하나 추천드렸잖아요. 그리고 아까 내가 이제 실패해서 그 성공할 수 있는 책을 만든 것, 그런 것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무튼 오늘 장시간 여러분들에게 두서없는 얘기를 나눴는데 앞으로 좀 더 좋은 강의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